뭐야, 콘도레 아무도 안 탐.
나 아직 로딩 중이거든.
Let's go.
로딩이 안 끝났어.
어, 하강 어떻게 해?
그냥 S로.
Let's go. 무서워.
아니 또 전투기 저거 떨어지는 거 뭐냐?
아색?
Anosi 운전?
그랭. 근데 어디로 가?
가고 싶어. 난 수리 싸게야.
Most sectors are now under our control.
나는 수리 싸게야.
여기 에이원 쏘고 있는 거 맞나?
딴 데 쏘고 있는데? 에이원 점령을 하고 있는데.
전투기가 쏜다.
우리 이거 왜 자꾸 수리가 되다 말아?
도망차.
와, 체력 다른 거 봐. 이거 살 수 있냐?
에.
한, 한 대로는 안 돼.
아니 피글린이랑 왜 싸워? 걔네 금
우리 헬기는 전투기가 났네.
장비 뭐든 하나 끼고 있으면 절대 성공 안 때리는데.
음, 내가 금장비가 없었으니까?
말을 하지. 그 금뚜껑 하나 빌려줄 수 있는데.
아, 얘네들 금장비 입고 있으면 성공을 안 때려?
야스!
어이,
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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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에, 살려줘.
금장비를 입고 갔었어야 돼.
안 되지. 금장비는 내구도가 처참해서 그냥 환부인만 걸치고 어그로 안 끌리는 용으로 입고
많은 걸 할 수 없다. 한 명이 남아있어.
다이아가 꽤 많아졌다.
뭐야.
뭔데 뭔데?
테크다!
<laughs> 우리 팀 태어나자마자 죽었어.
네더 장비 수리는 어떻게 하지? 크롱.
왜?
네더 장비는 네더 장비로 수리해야 돼 설마? 개반데 그러면?
내도 당연히 보여?
어? 네더 장비?
당연히 그럴 것 같긴 한데.
그러면 개반데? 아무리 고인물이라지만 네더 장비 누가
아까 탱크 살아있네? 어, 일로 온다.
음, 소환도 안 되고.
찾았네.
쉣.
어우, 깜짝이야, 씨.
우리 공중장비는 다 어디 간 거야?
있었지만 없습니다.
미국 갔어.
아, 이거 꼭
아이씨, 뭐.
러시아군이 아니라
약간. <laughs> 죽는 걸 이렇게 불쌍하게 죽네. 개뚜까 맞고 있다, Anosi.
이게 러시아 전투기가 훨씬 좋거든?
아우, 뭐야.
이길 수가 없어.
어우, 씨발. 아.
아, 이거 밸런스도 안 맞고.
탱크가 이마스.
뭐야,
어디 갔지?
내 금뚜껑 언제 찾았어?
금뚜껑 내가 만들 수 있었는데 안 만들었어.
Hostile vehicle marked. Zero eighty degrees. forty meters from my position.
닌자가
얘는 Anosi가 아니구나. 아이 뭐야.
말넘심.
앞에! 앞에! 볼때!
어, 대가리 돌아가서 존나 느려 씨.
아 맞다, 밥 안 가져왔다. 이런.
뭐야? 나무 나무 맞았나?
아이고, 나 멀, 먼 길 떠난다.
어 씨벌.
몸은 돌아오지 않을지도 몰라.
Flag 세웠으니까 가서 죽어 돌아오도록 해.
왼쪽에 호버인지 뭔지 보이네.
어허! 어허!
아하이. 아하.
아이 씨발. 아, 저 족같은 제트기.
아, 뭔.
왜 우리 아까부터 제공권이 없냐?
이게 원래 러시아 제도, 전투기가 훨씬 좋아. 성능이.
아, 미국 전투기가 에프 이십이었으면 그냥 찢었는데.
응, 이십이였으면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또 뭐
왼쪽 같은 삼십오여가지고.
어, 맞았다. 로켓 맞았다.
어디 있는 거야?
뭐야, 저격. 정면에 저격. 똥싸개.
아우, 진짜 화면. 아, 이거 렉이 너무 심한데?
왼쪽에. 똑똑똑똑똑. 아, 이거 각이 안 나온다.
각도 안 나. 알았어.
아하이.
새끼 저거.
아, 저런 건 내려가지고 칼, 칼찌에서 칼찌로 인상 터트려야 되는데.
아, 발사대라. 수리해.
마니아에.
아, 어디서 쏘는 거야? 아니, 씨발.
아, 이 씨발, 진짜.
깠네 진짜. 드론 가나요? 드론! 어, 터졌어 드론.
많이 하네.
깠네. 뭐야, 밖에 헬기 있어?
Threat
아, 진짜 서버 lag 미치겠네. 화면이 안 돌아가. 야, 니 뒤에 저기 있다.
죽었다. 아 씨발 누가 드럼 터뜨렸어.
대충 정리된 것 같은데. 에이 원으로 갈까?
밖에 장비 개 많아.
조졌다 레인저.
Holy shit. 왜 이렇게 많아?
Southeast! Ah! Rocket! Target down!
내려야지. 수리해야지.
아, 뭐야, 저건.
아, 진짜 서버렉. 아,
짜루짜루 진짜로.
아침.
화면이 안 움직여.
어, 나도 더블 핵이다. 천에 안 바뀌어. 안 바뀌고 그냥 핑 차이로 죽었어.
여러분요, 私が帰ってきた.
왜 수리 안 돼, 이거?
이거 수리도 안 돼?
I'm making some repairs.
왜 수리 안 돼, 이거?
수리가 안 돼.
아니, 뭐 핵이야? 됐네, 씨. 족같네, 진짜.
디원 뺏기고 있는데.
왼쪽에! 깃발 쪽에! 왜 이렇게 안 죽어?
아, 왜 안 죽어?
뭐야, 과열이야? 뭐, 왜 안 죽냐, 얘? 정면에.
아, 미치겠네.
여러분, 私が帰ってきた.
옆에 있잖아 병신아. 왜 안 잡아?
뭐야, 리콘 왔다.
아, 해킹.
조졌다리.
왜 수리가 안 되냐, 이거?
뭐야, 씨발.
아, 씨.
아, 진짜 병신 새끼 저거.
아, 이거 서버가 진짜 너무 안 좋아. 왜 이런지 모르겠어.
한 달, 한 달 되자마자 버린 거야, 이거. <laughs> 게임. 레전드네.
Move out there!
이 정도면 핵이 있는 게 아닐까? 뭐야.
리얼 뭐야 저거.
Hostile tank marked. Zero twenty degrees.
탱크
three hundred meters.
뭐야, 안, 안 맞았나?
맞긴 한 것 같아. 근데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간 거지.
되게 정확하게 쏜 것 같은데. 브레이크에서 앞으로 쫙 가면은 이렇게 살짝.
됐. 예, 소프람 있다. 저 탱크에서 내린 애가 소프람 들고 있었어.
난리 났네. 왜 우리만 갖고 지랄이야? 아니, 어이없네, 진짜.
개 반이구만.
전, 전투기 아무도 안 타.
지금 제공권 장악이 아예 안 되다 보니까 이거 미군 전투기 성능을 올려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그냥 제공권 장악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아.
<laughs> 저, 적, 적전투기 조금 이상하게 나는데?
임이란 무엇입니까?
<laughs>
임이란 무엇입니까?
나도 타볼까? 전투기?
그것은 바로
야,
낙원을 말하는 것입니다. 심영, 심영, 심영.
으, 전투기 어떻게 조정해? 아. <laughs>
땅에 박아버렸어 용.
전투기 니마 쫓아다닌다. <laughs>
아, 힘들다 힘들어. 이게 전투기 코너 돌 때 차이가 나. 아, 러시아 전투기는 코너를 빨리 돌 수 있거든. 근데 미군 전투기는 못 돌아.
어잡 족밥이라서.
모르겠어. 대신 미군 전투기는 공중에서 멈출 수가 있거든. 근데 그걸 점수를 너무 많이 준 것 같은데. 지네 딴에는.
그치?
아유, 준비 되다 말아 자꾸. 아유.
왜 안 해?
어이, 깜짝이야.
뭐냐 저거.
와, 졌어.
뭐야, 왜 하나 더 있냐? 우리 팀인 줄 알았네 씨.
노예는 두 번 찌른다. 기억해라 Anosi. 노예는 두 번 찌른다.
리얼.
아, takedown 하다가 졌네.
땅도 요새 너무 아재 콘텐츠인가?
아, 여기도 뭐 전투기가 두 대, 아니 헬기가 두 대나 있어.
근데 이게 왜 내 장갑 안 맞아?
허, 허, 허,
뭐야, 아예 땅으로 갔는데.
하하, 이게 안 맞네.
근데 맞춰.
다이다이다! <laughs> 수리해!
한 대 맞추고.
어우, shit. 어우, shit.
와우.
아니, 수리가 왜 이렇게 느리게 돼?
박박이 선생님이야.
아.
병, 병, 병신 게임이네.
그냥 게임이 장애가 된 것 같은데.
이 게임, 장애야.
진짜 서버 하나 껐나? 여기까지. 나도 lag 존나 걸려서 힘들다.
로스. 마크는 널 기다리고 있단다.
잠깐만, 나 코딱지 좀 하고.
아, 제일 중요한 중대상이지, 코타치 파는 거.